안녕하세요. PC방 아재 지니입니다. 여기는 제가 처음에 차린 무인카페인데 의자 테이블은 없고 다 테이크아웃 전문이에요. 예, 그리고 여기는 나우 머신이 설치되어 있고요. 무인카페가 대부분 비슷해요. 제빙기, 그 다음에 커피 머신, 컵 디스펜서. 여건 특이하게 이제 에이드 원액이 들어가요. 이따 보여드릴게요. 그리고 나우에서 관리하는 인터페이스인데 총 14가지. 가격 설정이나 그런 거는 나우에서 해주거든요. 직접 못해요, 이거는. 그리고 이거는 동구에 나온 마스터머신 그 개인이 다 아실 테고, 그리고 이거는 컵 디스펜서인데, 이렇게 들어갑니다. 괜찮아요, 제품. 그리고 아이고, 이제 원액이 들어가는데 이 원액의 장단점이 있어요. 장점은 맛있다. 단점은 겨울에는 최소 한 달에 한 번은 그냥 안 나가도 갈아줘야 돼요, 새 걸로. 그리고 여름에는 2주나 2주 정도 쓰면은 안 나가도 그냥 갈아줘야 돼요. 그게 단점. 가루에 비해 좀 약간 효율성 떨어진데 맛은 있어요. Good. 대략 이렇게 생겼습니다. 괜찮아요. 맛도 있고, 사용하기 편해요, 이거는. 총 무인카페 3개 하고 있는데, 사용면에서는 나우커피나 동구 A1이 훨씬 더 좋고, DSPay는 관리비가 안 들어간다는 점. 이거는 관리비가 따로 들어가요. 대신 나우 원두를 쓰면 관리비가 없답니다. 안녕. 참고하세요.